뭐 쌍buff 어디서 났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시야에서 이긴 느낌이라 급하네.
없다고 했다.
일로와. 풀 빼!
알람 무슨 부자로?
Good. 잡나 심지어? Good! 이러면 달달하지.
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.
집중하세요.
학살 중입니다.
대박! 그부가 알아서 나한테 죽으러 걸어와주네? Bottom 띄워줄 만하긴 한데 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저거 안 죽어? 아, 시야 사라진 거 오반데? 케넨 형 붙어줘! 도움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빨리 끝내지.
버텨 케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.
사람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살리고 싶었는데.
더블 킬.
Hi, 왜 왔어? 나 좀 많이 잘 컸는데? 갑자기 얼굴을 들이미냐? 팀에 탱커도 없겠다. 내가 탱 한번 해주지 뭐 이 판에. 요즘 탱커들을 잘 안해. top이던 서폿이던 요즘은 딱히 크게 먼저 들어갈 만한 이니시 참도 없어서 내가 이니시 해주려면 탱 가져야 됐대. 물론 이제 기존 빌드에 비하면 조금 부족한데 뭐 신발을 쿨감식 가면 해결되기도 하고 꼭 안 가도 한 3코어만 떠도 다시 쿨감이 넘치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그냥 어차피 넘칠 거 안 가는 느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에라 모르겠다. 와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나? <laughs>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키리비.
한 번만!
라스리안 온.
<laughs> 오 대박! 카르마 쉴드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이러고 가골 가면은 그때부터 쿨감도 채워지고. 살짝 요즘 진짜 팀에 탱 없을 때 이렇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요즘 거의 하루에 한 판씩은 이 빌드 쓰는 것 같은데 딱 선혈 스테락 가골 이렇게 하고 탱템 올리거나 상황 보고 템 올리는 식으로 하면은 확실히 좀 튼튼한 느낌이 있네요. 와우. 어? 나 갈래.
살아남을 놈이
맞아, 나 안 죽어. 템을 이렇게 가는데 내가 죽겠어?
평화가 함께하시.
나 안 죽어. 나 안 죽어. 편하게 들어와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빼야 돼? 아, 나 mana가 없는데?
적당히 좀 해.
아! mana 있었으면 근데 다 잡았겠다. 이걸 다 같이 루시안 잡으러 따라가는 것도 웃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?
라스리안 온비.
저들의 피로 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즈! 과연 아플까? 가골! <laughs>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
뭐 다 맞아줘도 안 아픈데요?
평화가 함께하시.
이 템트리 예전에 많이 쓰던 이유가 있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아닌 것 같은데.
도저히 막을 수
내가 맞을게, 내가 맞을게, 내가 선혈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알면은 좋은 잡기술인데 이 선혈도 선혈 플래시가 됩니다. 자주 써먹으시면 좋아요.
숨을 곳 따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 오! 이러면 개이득인데? 하하하, 텔 타고 죽었다. 이러면 끝났다. 드디어 7연패가 깨졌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이제 뭔가 이상한데? 아니 나 mana가 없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간차의 시작이
그렇지. 스킬 최대한 일부러 아꼈어요.
저들의 피로 내가
뭐야, 쌍buff 어디서 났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게 잡기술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근데 요즘 좀 이렇게 한 두 판 중에 한 판은 탱이 팀에 없는 조합이 많은 것 같아. 탱도 가끔 해야 재밌지 맨날 가면 재미없는데. Hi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랑 둥글게 둥글게 하고 싶은 건가? 어차피 제이스가 독사 갈 텐데 탱이나 갑시다. 아까 얘기했던 그냥 정석트리로 가자. 혹시 죽어주나? 역시 저만은 늦게 써야 제맛이지. 몸을 비벼 못 가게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저건 뭐야. 벽 제대로 느꼈나 보네 서밋 형한테.